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의 배울 내용은 뭐냐면, 여러분들 연습장에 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조금 뭔가 왼쪽으로 가는 듯한, 뭔가 다 지켰는데 왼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너무 오른쪽으로 가거나, 아이언은 조금 그나마 나은데 좀 긴 클럽들이 아이언에 비해서 더 많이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초급자용은 아니고 약간 중급자용입니다. 그래서 잠깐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볼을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쳐요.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치면 나는 되게 잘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볼이 그냥 이렇게 저렇게 왼쪽으로 가는 거야. 어? 나 왼쪽으로 왜 가지? 그래서 요거를 이제 스윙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스윙을 해서 이렇게 치면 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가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치든지 간에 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드로우가 걸리는 그런 케이스가 꽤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되냐, 되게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레슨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냐면 볼을 칠 때 말이에요. 우리가 요렇게 가는 이유는 대부분 하나예요. 초보자들은 요렇게 올린 상태에서 미세하게 확 간다면, 이거 미세한 건 아니지만 이게 확 간단 말이에요. 근데 중급자부터는 요렇게도 미세하게, 아주 미세하게 올라갔던 궤도보다 살짝 앞으로 오면서 요렇게 치니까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아주 미세하게. 그래서 요걸 너무 신경 쓰다 보면 너무 인아웃 스윙을 해서 딱 치는 순간 여기 뒷땅 살짝 요 toe 말고 힐 쪽에 찍히면서 클럽이 딱 돌면서 왼쪽으로 더 가는 경우도 있죠. 연습을 하실 때 되게 단순해요. 뭘 하시냐면 아무 생각 없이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쳐버리면 연습장이나 이런 데 잘 맞는 것 같은데 인도어 나가면 무조건 왼쪽으로 이렇게 가요. 어떻게 하시느냐, 스윙을 하실 때 이쪽에서 텀을 주세요. 텀을 어떻게 주냐면 올라가서 그냥 치지 말고 이렇게 텀. 요 위에서 텀을 주시라면 느낌 자체는 올라가서 확이 아니라 올라가서 약간 요렇게 요런 느낌 있죠? 살짝 당겨주는 느낌. 그 당겨주는 느낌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당겨주는 느낌으로. 그러면 느낌이 어떻게 나가냐면 몸이 약간 이렇게 가는 듯한 느낌이 나요. 가는 듯한 느낌이. 이렇게 치면 뭔가 세게 치지도 않아도 볼이 빵빵 나가. 그래서 이게 숙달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약간 파워를 줘서 쳐도 돼요. 자, 이렇게 치면 볼도 예쁘게 뜨고 거리도 많이 나가고 찍히는 것도 찍히고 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 요렇게 꼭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나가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안 누르신 분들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좋은 컨텐츠 레슨 찾아뵐게요. 네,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